Toul Tompong Market에 도착했습니다. Russian Market이라고 하던데. So stay. 어, 되게 잘, 잘 만들었다. 한국에서 이천 원? 삼천 원? How much is it?
This one four dollar.
사 달러? 사 달러면 달랏에서 머리 자르는 그 돈인데? 캄보디아 물가에 비해서는 좀 비싼 느낌인데. 아, 여기서 샤워를 시키네. How much is it?
Three dollar.
three 달러? Okay, everything same?
Yeah.
이걸 캄보디아에서 삼 달러면 좀 비싼 것 같은데. 아, 이게 비 오니까 바로 천장에 말려뒀던 거 다, 다 내리시네. 아, 근데 이거 약간 지붕이 있는데 비를 맞는 느낌이랄까? 이거 여기 애들이 많이 입던데 육 달러? 오 달러? How much it is? five? 예상이 맞네. 옷 같은 거는 좀 싼 편이네. 어, there is no man, man clothes? No. Is there summer church like this?
No.
Uh, just, just the winter?
Oh, the up there.
아, over there. 아, 아, 아꾼. How much is it?
Fourteen dollar.
How much is it?
Thirty-five.
대놓고 막 두 배, 세 배 사기치는 것 같진 않은데 싼 거 같지도 않고 비싼 거 같지도 않고. How much is it?
Six.
어, 그래, 이런 거는 괜찮네. 딱히 뭐 전체적으로 볼 건 없는데 옷 빼고는 좀 비싼 느낌? 그녀에게 줄 주스를 사러 왔습니다. This one. 이게 베트남에서는 만 오천 동에 먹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사천이백 리엘이니까 큰일이네. 아까 갔던 곳을 못 찾겠네. 아, excuse me. 어, can I?
Mm. No.
어, 아,
I don't have Facebook. Sorry.
어, I'd like to give to you.
Oh, thank you.
Yeah, you're welcome. 어, can I?
Can you, can you check on people?
어,
Oh, let's see. No.
Uh, or find my name on your phone.
Are you a YouTuber?
아, no.
No. You work here?
아, no, I just travel here.
Just you.
Kui, Kui, 아, South Korea.
Good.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Yeah. Your name is Kui, Kui Ang.
Good. Yes.
아, 아, 그, 아, 아, អរគុណ អរគុណ. 네. 레몬. Yes. អរគុណ. 바로 옆 블럭에 있는 귀여운 친구 주려고 또 샀습니다. 아, 나도 못 마시고 있는데. I'd like to give it to you.
Uh,
Can I make friend on Facebook?
okay.
Or find my name on your phone?
Yeah. Ông muốn gạch ăn.
아, 제이더블유.
Yeah.
아, 어,
Okay. Uh, okay. Thank you.
아, 아, អរគុណ.
អរគុណ
여기는 Brown Coffee입니다. 집 근처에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른 지점, 대학가 쪽으로도 왔습니다. 오, 진짜 이거 풀떼기만 있네.
And you want the P X? Thank you so much.
네, 저는 오늘 프놈펜에서 시엠립으로 가기 위해 Larryta Bus 정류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현지인이 라리타가 제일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어, so stay.
Uh, you have another one.
야,
Do you have another one? Or you just tell me what time you want to go. Uh, what time you go?
아, ten ten.
Ten and ten. Uh, is it number you remember?
Number eighteen.
Eighteen. Uh, can you call your phone number? Okay.
two two one three six zero.
Okay. One one.
អរគុណ. 이게 미니밴이 허리를 제낄 수 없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제끼면은 뒷사람이 아파가지고 그냥 허리를 거의 수직으로 세우고 간대요. 그래서 저는 이 sleeping 버스를 했습니다. 요게 삼 달러 더 비싸요.
នាទីការឡើយសូមអតិថិជនទាំងអស់ជួយជប៉ុនវិញសូមអរគុណ
네.
Oh, uh,
English.
but I have speak, but I have people Korean.
어?
Okay.
Do you go to 씨엠립?
No, Battambang.
바탐방?
Yes.
아. Your name is 푸.
Yes.
뭐야? 우? What, what is your name?
Who?
호.
Yes.
아, 호. 아, 그 អរគុណ.
지금 이게 버스 시간표랑 버스 번호인데요. 왼쪽이 제가 가는 열 시 십 분 일칠일팔 버스입니다. 여기 일칠일팔 있죠?
Seat number eight to
여기서 신발을 벗습니다. 소스테이.
សួស្តីបងអរគុណ។
가건 여기 보시면 일, 이, 삼 번이 일 층이고요. 사, 오, 육 번이 이 층입니다. 그냥 버스 예약할 때 보면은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있는데 이 층 버스임에도 불구하고 이 층 표시가 없어요. 그래서 일, 이, 삼 앞쪽, 사, 오, 육 위쪽, 칠, 팔, 구 일 층, 십, 십일, 십이 이 층. 저는 십팔 번입니다. 앞바퀴와 뒷바퀴 중간이 승차감이 좋거든요. 그래서 십이 번 하고 싶었는데 누가 예약을 해가지고 저는 십팔 번입니다. 키가 백팔십팔이어서 어딜 가도 제 키에 맞는 그 sleeping 버스가 없어요. 이렇게 돼. 화장실 리뷰하는 걸 깜빡했네. 우와, 냄새 좋은데? 저거 라임 엄청 박아놔가지고. 우와, 캄보디아 이거 동남아가 아니라 이거 어, 되게 선진국 같은데? 네, 일 박에 삼만 사천오백육십 원짜리 숙소에 왔습니다. 오 박을 예약했고요. 여기도 돌로 만든 욕조가 있습니다. 아, 진짜 욕조 진짜, 야, 진짜 크다. 아, 특이하게 찬물이랑 따신물이랑 반대로 돼 있네요. 전망이 탁 트여서 좋긴 하네요. 여기 단점이 근처에 술집이 있는데 막 새벽 세 시까지 음악을 크게 틀어놔서 잠을 못 잔대요. 저도 좀 그런 음악 소리에 예민한 편인데 위치가 여기가 이제 펍 스트리트랑 오 분 거리도 안 돼가지고 여기로 잡았는데 일단 저녁에 한번 자보면 알겠죠. 수영장은 작은 것도 아니고 큰 것도 아니고 뭐 혼자 놀기에는 좋아 보여요. 화장실도 야, 이거 되게 앙코르와트스럽게 우와, 근사한데? 오. 현재 시각 여섯 시 십일 분입니다. 예, 제가 제가 지금 삼 일째 묵고 있는데 어제는 네 시 반, 오늘은 다섯 시 반에 깼습니다. 이게 지금 들리는 개소리도 문제인데 이게 저녁 시간부터 한 새벽 한 두 시까지 근처에 술집이 있어요. 거기서 나오는 음악 소리가 엄청 시끄러워요. 이게 소리만 시끄러운 게 아니라 진동 앰프가 빵빵빵 한 게 방 안까지 울려 퍼지고, 그게 끝나면은 개들이 한 두세 시부터 네 시까지 미친 듯이 짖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닭들이 울어요. 분명히 구글인가 아고단가 후기를 봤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잔다고. 근데 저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 게 어차피 몸이 피곤하면 자게 돼 있으니 뭐 얼마나 심각하겠어 했는데, 아, 너무 심각합니다 진짜. 결론은 다시는 여기 안 옵니다. 욕조도 이런 데 보면은 물때가 너무 심하게 끼었고, 그리고 목욕하러 안에 들어가면 저쪽이 되게 미끄러워요. 그러니까 이런 게 미끄러우면 그 박테리아균이 많이 쌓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곤충들 날개 그런 잔해물들이 군데군데 있고, 그동안 방에 사람이 안 써가지고 오랫동안 묵힌 그런 느낌? 문이 휘었어요. 여기 이렇게 휘었거든요. 안과 바깥에서 서로 볼 수가 있어요. 세면대에 곰팡이 피고 핸드 샤워기가 없어가지고 되게 불편해요. 수압도 낮은데 저 위에 거만 쓰니까 물이 쫄쫄쫄 나와서 불편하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노출을 좋아해서 크게 불편이 없는데 이 블라인드가 이게 다 내린 거예요. 다 내린 건데 여기 틈이 있어. 옆집에서 보이는 거죠. 샤워를 해도 여기가 붕 떠. 그러니까 이 위에를 보면은 이게, 이게 원래 이런 구조인지 모르겠는데 왜 길이가 모자랄까? 그 붕 뜨고, 드라이기도 이 콘센트 이렇게 휘었고 다 참겠는데, 아, 이 소음은 너무 시끄러워서 참을 수가 없어요. 잘 때는 모기가 귀에서 앵앵앵거리고 여기 어딘가에 도마뱀이 있어가지고 꾸꾸깡깡깡깡깡 그 도마뱀 특유의 우는 소리, 그것도 너무 시끄럽고, 술집 음악 소리, 개들 짖는 소리, 특히 와, 닭 우는 소리가 제일 심각해요. 이 닭 대가리를 다 비틀어 버리고 싶은데, 아, 그리고 프놈펜에서는 한 번도 바가지를 당한 적이 없어요. 사기를 안 쳐요, 사람들이. 근데 여기는 워낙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지다 보니까 아, 사기를 막 일곱 배, 열 배씩 치더라고요. 도금 다 벗겨지고 진짜 일 불 주기도 아까운 거를 이거는 탄피로 만든 팔찌다, 핸드메이드다 하면서 삼십 불 이렇게 불러. 와, 기가 차가지고 그냥 대꾸도 안 하고 돌아서니까 막 붙잡으면서 얼마에 원하냐 이러는데, 아, 너무 미개해요 진짜. 현재 시각 새벽 세 시 이십 분입니다. 현재 시각 새벽 세 시 오십이 분입니다. 지금부터 쭉 개소리 닭소리가 계속됩니다. 대환장 파티다 진짜. 와.